오늘의 QT 말씀은 마가복음 15장 1절부터 15절입니다. 제목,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시다. 먼저 앞뒤 문맥을 살펴보겠습니다. 제자들과 유월절 마지막 식사를 하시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셨습니다. 십자가의 죽음을 앞두고 정말 두렵고 떨리지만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종교 지도자들이 보낸 군인들에게 붙잡히실 때 제자들은 도망가 버렸습니다. 멀찍이 뒤쫓던 베드로마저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하였습니다. 그동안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체포하기 위해 철저하게 준비하여 기회를 엿보았지만 쉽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길을 가시기 위해 자발적으로 붙잡혔을 때 종교 지도자들은 이른 새벽에 회의까지 하기 위해 모여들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묶고 끌고 가서 빌라도에게 넘겼습니다. 빌라도는 예수님을 신문하였습니다. 빌라도는 사람들의 요구에 예수님 대신 바라바를 풀어줍니다. 결국 빌라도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껄끄러운 관계를 피하려고 예수님을 사형에 넘깁니다. 문단을 나눠보겠습니다. 1절부터 5절은 빌라도가 예수님을 신문함, 6절부터 15절은 빌라도가 사형 선고를 내리다. 1절에 보면 빌라도가 예수님을 신문하는 내용이 나오는데 마가복음 15장 1절부터 5절, 마태복음 27장 1절부터 2절, 누가복음 23장 1절부터 5절, 요한복음 18장 28절부터 38절에 나옵니다. 밤새 신문으로 인한 피로, 믿었던 제자들의 부인으로 인한 실망감이 억누르는 새벽에 대제사장과 장로들과 서기관들이 공회를 열어 빌라도에게 예수님을 넘겨주었습니다. 이들은 예수님의 존재 자체가 자신들의 지위나 권위, 기득권의 공격으로 받아들였기에 예수님을 빠른 시일에 처단하는 것이 옳다고 본 것입니다. 이른 새벽에 일어나 이렇게까지 한 것을 보니 정말 작정하고 달려든 모습입니다. 빌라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AD 26년부터 36년까지 유대와 사마리아, 이두메 지역의 총독으로 재임하였습니다. 로마 황제의 임명을 받았는데 빌라도의 공관은 지중해 바닷가의 도시 가이사랴에 있었으나 예루살렘에도 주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2절에 보면 빌라도의 질문을 보면 예수님이 지금 끌려온 이유는 유대인의 왕이라는 죄목입니다. 실제로 유대인들은 자칭 하나님이라고 말한 예수님을 신성 모독죄로 처단하려고 하였으나 그것은 어디까지나 유대법이지 로마 법은 아닙니다. 그래서 빌라도가 관심 있는 부분, 바로 유대인의 왕으로 고소한 것입니다. 로마의 황제가 왕으로 있는 가운데 또 다른 왕이 등장하는 것은 엄청난 반역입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탄생에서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 탄생 때 동방 박사들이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뇨라고 하자 헤롯 왕, 이 왕은 로마로부터 인정받은 분봉왕인데 다급해지는 모습과 2살 아래 사내들을 죽이라는 명령에서도 볼 수 있습니다. 빌라도의 질문에 예수님은 내가 유대인의 왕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만이 유대인의 왕이시요 온 인류의 왕이심을 고백합니다. 우리를 다스려 주시고 이끄시고 통치하시는 분이 예수님이시라는 것을 고백합니다. 총독 빌라도의 신문으로부터 어떠한 고발에서 발생한 송사인지 드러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빌라도의 물음에 긍정도 부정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네말이옳도다 라는 의미는 내가 그렇게 말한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5절에 보면 대제사장들이 여러 가지로 고발하고 빌라도가 또 묻지만 예수님은 아무 말씀도 안 하십니다. 예수님의 침묵은 죄가 없다는 것에 대한 대답이며 또한 하나님의 예정된 십자가의 길을 묵묵히 받아들이는 자세에서 볼 수 있습니다. 6절에 보면 사형 선고를 받으시는 장면이 나오는데 마가복음 15장 6절부터 15절, 마태복음 27장 15절부터 26절, 누가복음 23장 13절부터 25절, 요한복음 18장 39절부터 40절, 19장 1절부터 16절에 나옵니다. 여기서 명절은 유월절을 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니산월 14일에 애굽의 포로 생활로부터 자유롭게 되었음을 축하하는 절기를 유월절이라고 합니다. 죽음의 천사가 애굽인의 가정 장자 맏아들을 죽이고 히브리인의 가정에서는 그냥 뛰어넘는 사실을 기념하는 것입니다. 이 절기에는 누룩 있는 빵은 다 버리고 누룩 없는 빵만 그 주간 동안 먹었습니다. 7절에 보면 바라바는 열심당원으로 표시됩니다. 열심당원은 셀롯 당원이라고도 하는데 이 열심당 유대인들은 종교적인 신념 때문에 이교적인 로마 제국에 굴복하지 않고 로마 사람들에게 세금 바치기를 거부했습니다. 이들은 새 다윗이 다스리는 민족주의적인 나라를 기대했습니다. 또 폭력적인 행동으로 메시아 왕국을 이룩하려고 했습니다. AD 70년에 예루살렘이 로마 사람들에게 파괴되는 결과를 초래한 반란의 배후에는 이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11절에 보면 빌라도는 대제사장들이 고소한 예수님을 보면서 별다른 범죄 사실을 보이지 않자 무리들은 오히려 명절의 관례대로 죄수 한 명을 놓아주기를 바랬습니다. 바라바, 그는 민란을 꾸미고 살인하고 체포된 자인데 정말 흉악한 범인입니다. 이 사람에 비하면 예수님은 정말 죄 없으신 분이십니다. 유대인들의 선택은 죄 많은 바라바였습니다. 여기에서 군중들을 충동시킨 대제사장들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빌라도는 예수님이 대제사장의 시기로 넘어온 것을 파악하고 마땅히 죄를 받아야 할 바라바를 처단하고 예수님을 놓아주려는 올바른 결정을 하려고 하였으나 군중의 야유에 휩쓸려 평생에 가장 잘못된 결정을 하게 됩니다.
15절에 보면 채찍질을 하였는데 손잡이 9개의 가죽줄을 묶인 채찍으로 격심하게 매질을 했다고 합니다. 빌라도는 무리에 만족을 주고 대제사장은 예수님을 죽일 방도를 찾았고 무리들은 자신의 욕구를 채우는 동시다발적인 현상이 일어났습니다. 여기서 바라바의 소식은 어디에도 없습니다. 2004년도에 개봉하였던 영화 The Passion of the Christ에서 바라바는 아주 의미 있는 표정을 지으며 군중 속으로 사라집니다. 자신의 죄를 대신해서 예수님의 십자가로 향하셨고 어떻게 보면 예수님의 십자가로 죄 용서를 받은 사람인데 그는 감사의 표현보다는 그의 모습이 성경 어디에도 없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죄의 용서를 받은 우리도 바라바처럼 살면 안 됩니다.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로 가셔야 했던 예수님의 모습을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절마다 상세한 설명과 구절 해석, 핵심 내용과 중심 줄거리는 네이버 블로그에 올려져 있습니다. 내게 주시는 교훈입니다. 본디오 빌라도는 분명 종교적인 문제로 인한 소송이었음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결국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결정을 하게 됩니다. 결국 수많은 후손들에게 잊혀지지 않는 이름으로 남게 됩니다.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진리이신 예수님을 알지 못하였는데 빌라도에게 필요한 것은 영적인 분별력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내가 비록 세상 속에서 살아가고 있지만 진리를 향해 거짓을 포장하거나 협상하거나 또 세상에 동화되어 살고 있지는 않는지 나 자신의 삶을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주일에만 그리스도인, 평일에는 어느 누구도 모르는 세상적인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고 있지는 않는지 점검해 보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때문에 죄수 바라바는 풀려났습니다. 그러나 이후에 그의 삶은 어디에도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예수님 때문에 가장 값진 새로운 삶, 생명을 얻었지만 소중함을 알지 못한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나 역시 새로운 삶, 생명을 얻었습니다. 바라바와 같이 함께 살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할지 깊이 있게 고민해 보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대신하여 죽으시고 나에게 주신 귀한 생명을 아직까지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을 향해 기도하며 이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데 쓰여지기를 원합니다.